여러분, 왜 우리는 매일 기도하는데도 삶은 쉽게 변하지 않는 걸까요? 열심히 일하고 바쁘게 살고 때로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지만 재정은 늘 막혀 있고 마음은 여전히 무겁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침마다 습관처럼 기도를 드리지만 그 기도가 어느 순간 의미 없는 반복이 되어버린 적은 없나요? 어떤 분들은 새벽 기도회에 나가고 어떤 분들은 밤늦게까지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금식하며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온 힘을 다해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삶은 여전히 그대로일까요? 왜 기도한 만큼 변화가 보이지 않는 걸까요? 혹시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건 아닐까요? 이런 의문 때문에 우리는 더 괴로워합니다. 기도해도 안 되니까 기도마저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는 정말 기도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기도하는 척하고 있는 걸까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의 시간을 채우는 것에는 익숙하지만 기도의 본질을 경험하는 것에는 낯설어 합니다. 우리는 긴 기도를 드려야 응답받을 것이라 생각하고 많은 말을 해야 하나님께 닿을 것이라 착각합니다. 마치 기도를 노동처럼 우리가 더 많이 애쓸수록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일 뿐입니다. 기도는 거래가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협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기도의 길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심 어린 3분이면 그 짧은 시간이 인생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변화가 바로 이 짧은 시간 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기도의 양에 집착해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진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오래 기도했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진실하게 그분 앞에 섰는지를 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마음에 닿으신다면 댓글에 이렇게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나는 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삶의 방향을 바꾸는 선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돈을 의지하는 사람은 돈이 흔들릴 때 함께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세상이 흔들려도 굳건히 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요청으로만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해결해 주세요. 우리는 기도를 마치 소원을 비는 시간처럼 생각합니다. 필요한 것들의 목록을 나열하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의 필요를 아뢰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기도가 단지 요청으로만 끝난다면 우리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무엇을 바라고 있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마음을 바꾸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 사정을 보시고 이번만은 제 뜻대로 해주세요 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 속에서 진짜로 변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완전하십니다. 그분의 계획은 처음부터 완벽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변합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시선입니다. 우리의 태도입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상황을 이해하게 됩니다. 20세기의 위대한 사상가 CS. 루이스는 이 진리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바꾸는 것이다. 정말 놀라운 통찰이 아닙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려 하지만 사실 기도 속에서 움직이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분께는 우리의 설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분의 관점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는 자동 판매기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연결이고 삶의 방향을 바로잡는 정렬입니다. 우리가 동전을 넣으면 원하는 것이 나오는 기계처럼 기도를 대한다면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아니요 라고 대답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는 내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맞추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정렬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도 평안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루 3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세 단계로 나눠 보겠습니다. 이 세 단계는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복잡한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단순할수록 우리는 더 깊이 집중할 수 있고 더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1분은 감사입니다. 하나님, 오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돌려놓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오늘 해결해야 할 일들, 걱정되는 상황들, 부족한 것들이 머릿속을 채웁니다. 그러나 감사로 시작할 때 우리의 초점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감사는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것들을 보게 합니다. 우리는 부족함이 아니라 풍성함을 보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 눈을 뜬 것, 숨을 쉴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감사의 이유가 됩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 1분은 의탁입니다. 하나님, 오늘 필요한 것을 맡깁니다. 우리는 불안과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의탁은 포기가 아닙니다. 의탁은 가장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의탁은 우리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필요한 재정, 오늘 풀어야 할 문제, 오늘 만나야 할 사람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세 번째, 1분은 결단입니다. 하나님, 오늘 작은 순종으로 살겠습니다. 기도는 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루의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기도와 삶이 분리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느꼈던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서 세상으로 나갈 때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결단은 기도를 행동으로 옮기는 다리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작은 순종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용서일 수도 있고, 친절일 수도 있고, 정직일 수도 있습니다. 큰 순종을 계획하지 마십시오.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순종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작은 순종이 쌓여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이렇게 단 3분의 기도가 우리 하루 전체의 분위기를 바꿔놓습니다. 이 3분 기도는 단순히 영적인 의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실제 삶을 변화시킵니다. 아침에 3분 동안 마음을 하나님께 정렬하면 출근길에 끼어드는 차 때문에 화를 내는 대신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분노로 폭발하는 대신 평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재정 문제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돈이 부족할 때 불안해하고 그 불안 때문에 잘못된 결정을 내립니다. 급하게 빚을 내거나 조급하게 투자하거나 두려움으로 기회를 놓칩니다. 그러나 아침 3분 동안 재정을 하나님께 의탁한 사람은 다릅니다. 그는 여전히 지혜롭게 계획하고 부지런히 일하지만 불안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그 평안한 마음이 오히려 더 현명한 재정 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감사로 시작한 사람은 배우자의 작은 실수에도 너그러워집니다. 자녀의 때에도 인내할 수 있습니다. 동료의 비난에도 방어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침 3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채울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로 시작한 아침은 불평으로 시작한 아침과 완전히 다릅니다. 의탁으로 준비한 하루는 불안으로 시작한 하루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결단으로 무장한 마음은 방향 없이 흘러가는 하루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 3분이 여러분의 하루 24시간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 3분은 정말 짧습니다. 커피 한 잔을 기다리는 시간보다도 버스 정류장에서 핸드폰을 보는 시간보다도 짧습니다. 우리는 하루에 수많은 3분을 의미 없이 흘려보냅니다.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시간, SNS를 스크롤하는 시간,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는 시간, 이 모든 것들이 3분 이상씩 사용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3분을 드리는 것조차 아까워합니다. 우리는 시간이 없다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에게 없는 것은 시간이 아니라 우선순위입니다. 그런데 그 3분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1년이면 18시간이 넘는 기도가 됩니다. 짧고 진심 어린 18시간의 기도는 삶을 충분히 변화시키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18시간이라는 숫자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루에 한 번 18시간 동안 기도하려고 한다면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루 3분씩 365일을 쌓으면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큰 사건보다 작은 습관 속에서 우리의 성품을 다듬으신다. 우리는 큰 사건을 기다립니다. 인생을 바꿀 만한 극적인 순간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주로 작은 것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 작은 순종, 작은 기도, 이런 것들이 모여서 우리의 성품을 만들어 갑니다. 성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성품은 매일매일의 작은 결정들이 누적되어 형성됩니다. 매일 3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는 훈련이며 작은 순종이 쌓여 거룩한 습관이 되는 과정입니다. 훈련이라는 단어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훈련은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과정입니다. 운동선수가 매일 훈련하는 것은 고통 때문이 아니라 경기에서 자유롭게 뛰기 위함입니다. 음악가가 매일 연습하는 것은 괴롭기 때문이 아니라 무대에서 아름다운 연주를 하기 위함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매일 3분씩 기도로 훈련하는 것은 삶이라는 무대에서 하나님의 뜻을 자유롭게 행하기 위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우리가 매일 불평으로 3분을 보낸다면 그 불평은 결국 삶의 분위기를 결정지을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도 힘들겠지. 또 이 일을 해야 하나. 왜 내 인생은 이 모양일까? 라고 3분 동안 불평한다면 그 불평은 하루 종일 우리를 따라다닐 것입니다. 불평은 전염됩니다. 불평은 우리의 생각을, 말을, 행동을 지배합니다. 불평으로 가득한 사람은 좋은 것을 보지 못합니다. 축복이 눈앞에 있어도 보지 못합니다. 반대로 매일 아침 3분을 감사와 신뢰의 기도로 채운다면 그 감사와 신뢰가 우리의 태도와 행동을 바꾸고 결국 인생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세상을 다르게 봅니다. 같은 상황도 다르게 해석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것을 찾고 문제 속에서도 기회를 발견합니다. 신뢰하는 사람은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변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짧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짧기 때문에 지속할 수 있고 지속되기 때문에 인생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창한 계획을 세웁니다. 매일 1시간씩 기도하겠다고 결심합니다. 처음 며칠은 잘 지켜집니다. 그러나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대부분 포기합니다. 너무 무리한 목표는 오히려 우리를 좌절시킵니다. 그러나 3분은 다릅니다.
3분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피곤해도 3분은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3분을 지속하다 보면 어느새 그것이 우리 삶의 일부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의 길이가 아니라 기도의 누적과 진심이 우리의 삶을 바꾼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의 긴 기도보다 진실한 기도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화려한 말보다 진심 어린 고백을 기다리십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짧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기도가 서툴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보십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단 3분이라도 진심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세수하기 전에, 핸드폰을 확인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 연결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첫 1분은 감사로 채우십시오. 오늘 아침을 주신 것, 숨 쉬게 하신 것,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무엇이든 감사할 것을 찾으십시오. 둘째 1분은 의탁으로 채우십시오. 오늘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의 계획을, 걱정을, 필요를 모두 그분께 내려놓으십시오. 셋째 1분은 결단으로 채우십시오. 오늘 하나님께 순종할 한 가지를 정하십시오. 그것이 무엇이든 그 작은 순종에 헌신하십시오. 여러분, 오늘의 3분이 내일의 마음을 만들고 내일의 마음이 평생의 삶을 바꿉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오늘 하루의 3분이 내일 아침의 태도를 결정합니다. 내일 아침의 태도가 이번 주의 분위기를 만듭니다. 이번 주의 분위기가 이번 달의 방향을 정합니다. 이번 달의 방향이 올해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매년의 결과가 모여서 여러분의 인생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오늘 아침의 3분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셨다면 마음을 다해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저는 오늘부터 3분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 고백을 입 밖으로 내보내십시오. 여러분의 고백이 여러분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포하는 것은 현실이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나는 3분 기도를 시작한다 고 고백할 때 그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그 고백이 작은 씨앗이 되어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을 심고 여러분의 삶에 은혜를 열어줄 것입니다. 씨앗은 작습니다. 한 알의 씨앗은 손가락 끝보다도 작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씨앗이 땅에 심겨지고 시간이 지나면 큰 나무가 됩니다.
그 나무는 그늘을 만들고 열매를 맺고 새들이 깃들이는 처소가 됩니다. 여러분의 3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작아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심겨져서 자라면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평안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